도망칠 수 없.
아니, 라이덴 왜 이렇게 딜이 잘 나와? 내 라이덴은 이렇게 딜이 잘 안 나오는데? 성형을 대충 해준 거 아니냐고? 아니야, 아, 우리 얘 무려 구십구나 가지고 있는데 무게도 백팔십육이지? 천마 가지고 있고. 취향 찌뿌를 보여달라고? 싫은데? 싫은데 싫은데? 나쁘지 않을걸? 내 기억상 나쁘지 않아. 내가 그래도 라이덴은 좀 돌았어. 나 좀 억울해. 라이덴은 좀 돌았어요 내가. 이봐, 그래도 다 이십 강, 오 강, 어? 오, 오, 한국어 간다. 오성 성유물이 껴져 있잖아. 나쁘지, 어. 아니, 채팅에 이렇게 뭐가 많이 올라오지? 채팅 좀 잠깐 안 봐야겠다. 나 그래도 랑자는 좀 괜찮아, 진짜. 그렇게까지 괜찮진 않네. 기분만 냈다니 뭔 소리예요. 아, 이거 소는 진짜 괜찮아. 근데 소는 아직도 청록이긴 해요. 소는 진짜 괜찮아. 괜찮죠, 괜찮죠. 소는 좀 괜찮아. 소는 나쁘지 않아요. 아니, 성유물 도는 것만큼 귀찮은 게 없다니까. 괜찮은데? 나쁘지 않은데? 이거 뭐라 그러는 거지? <laughs> 괜찮은 게 뭐가 있을까? 야, 더 보여주면 욕먹겠다. 안 되겠다. 시너지의 미래가 밝다고? 여러분, 놀랍게도 저는 육십룡입니다. 대박이죠? 나는 내 캐릭터 파티가 이렇지만 난 충분히 딜 만족해. 어, 뭐야? 잘 나오죠? 아니, 내가 그렇게 막 성유물 안 도는 이유가 있어. 애들을 잘 잡잖아. 왜 센 거냐고요? 소가 소가 사돌이라서요. <laughs> 하마게트 이세련이거든. 사돌 이제랑 영돌 일제랑 비슷한다고? 야, 그래도 영돌 일제 성유물 도는 사람이랑 비슷한 게 어디야. 난 성유물을 안 돌지만 비슷한 딜이 나오잖아. 이번에 알탐? 고민 중이긴 해요. 근데 알탐을 뽑아도 아마 이렇게 될걸? 알탐을 뽑아도 <laughs> 이 취급 받을 것 같아서 나 다른 원신 유튜버들이 나 보면 기겁하실 것 같아.